창세기 사십육 장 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팔 절 읽겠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 시므온의 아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몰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이니 갓의 아들은 시본과 학기와 수나와 에스본과 예리와 아로디와 아랄레요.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육 명이라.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로스와 묵빔과 훗빔과 아롯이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사 명이요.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칠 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아멘. 아멘. 우리 함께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 나눌까요? 우리 앞에 옆에 뒤에 보시면서 우리 사랑의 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다들 투표들 하셨죠? 네, 투표는 제 주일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미래를 지금의 현재보다 더 나은 미래를 줄 수 있는 방법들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꼭, 꼭 빼먹지 말고 투표 있으실 때마다 항상 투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티비를 보니까 태종 이방원이라는 사극을 해요. 제가 또 워낙 사극을 좋아해서 또 보기 시작했는데 시간대가 너무 안 맞아서 잘 못 봅니다. 이방원은 누구냐 하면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입니다. 다섯 번째 아들. 사실 다섯 번째 아들이면 왕이 되기가 사실 힘들죠. 다섯 번째 아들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방원, 이 태종은 아버지가 고려를 무너뜨리고 혁명을 하는 데에 아주 큰 공로를 세웠습니다. 오죽하면 다섯 번째 아들이지만 권근이나 이런 조준이나 이런 아주 조선의 중신들이 이성계에게 이방원이 세자가 돼야 되고 다음 왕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까지 천거를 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여기서 아버지였던 이성계는 이방원도 아니고 그렇다고 큰아들도 아니고 일곱 번째 아들을, 일곱 번째 아들, 그것도 굉장히 나이 어린 아들을 세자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원이 화가 났겠죠. 그래서 이방원은 요즘에 나오는 내용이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일 차 왕자의 난입니다. 약간 이제 역사적인 서술하고는 좀 많이 다른 면이 있긴 한데, 어쨌든 일 차 왕자의 난에서 이방원이 세자로 세워졌던 일곱 번째 아들, 그러니까 자기한테는 동생이죠. 동생인 세자를 귀양 보내다가 그 귀양 가는 길에서 죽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왜냐하면 다음에 벌어질 이 차 왕자의 난에서는 이방원의 바로 위에 형, 네 번째 아들이죠. 이방원의 네 번, 이방원의 바로 위에 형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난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또 이방원이 그것을 제압하고 그 바로 위에 형이기 때문에 형은 그냥 귀양을 멀리 보내고 맙니다. 생명까지는 빼앗지 않죠.
그러면 왜 세자였던 아주 어린 동생은 그렇게 쉽게 죽일 수 있었으면서 바로 위에 형은 죽이지 못하고 멀리 귀양, 위협이 된다 그러면 바로 위에 형이 더 위협이 되죠. 왜냐하면 그 형은 사병들도 굉장히 많았고 또 따르는 신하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위협이 되면 자기 형이 더 위협이 될 텐데 희한하게 형은 죽이지 못하고 멀리 귀양을 보내고, 그리고 자기의 동생, 아주 어린 동생은 귀양 보내놓고 가는 길에 자객을 시켜서 죽여버립니다. 여기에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어머니, 어머니가 달라요. 첫째 아들부터 다섯째 아들까지, 이방원까지는 원래 이성계의 원래 부인이었던, 그러니까 어머니였죠. 그 원래 어머니였던 분의 소생들입니다. 다섯 아들들. 그리고 나머지 아들들은 다 두 번째 신덕왕후라고 불리우는 두 번째 부인에게서 태어난 아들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복동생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참 어떻게 목숨까지도 가차없이 빼앗고, 또 한 배에서 어머니가 갔다고 해서 죽이지 못하고 멀리 귀양을 보내는 이 차이가 드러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관계의 특수성이라는 문제가 어쩌면 자신들의 미래까지도 결정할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요셉을 만나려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는 마지막 길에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받고 이제 이집트로 내려가는 길을 선택한 야곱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어지는 말은 뭐가 나와야 돼요? 야곱이 이집트로 딱 들어가서 요셉을 안고 부둥켜 안고 만나는 장면이 나와야 되죠. 그런데 그거를 약간 뒤로 미룹니다. 그러면서 이 창세기의 저자는 그 사이에다 뭘 넣냐 하면 우리가 오늘 굉장히 길게 읽은 야곱의 가족들의 이름을 쭉 나열합니다. 이 이름들이 무슨 이름들이냐 하면 야곱의 가족들이기도 하지만 이집트로 내려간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이거는 이제 출애굽기로 넘어가면 출애굽기 일 장에서도 동일하게 나오는 명수, 야곱의 아들들과 야곱의 가족들의 명수와 다시 연결됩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결국 출애굽기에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을 나타냅니다. 오늘 이집트로 내려간 야곱의 식구들을 나타내는 말, 아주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같이 새 번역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집트로 내려간 이스라엘 사람들, 곧 야곱과 그의 자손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다. 그러면서 우리가 쭉 읽어 내려간 명단이 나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게 가장 큰 거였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장 큰 거였고, 그 다음에 요셉이 아버지와 형제들을 초청을 해서 이집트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이집트로 내려간 야곱의 가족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또 누가 내려갔는지를 상세하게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야, 이거 뭐 재미도 없는 거, 여러분들 족보 나오면 재미없죠. 성경 읽다가 <laughs> 족보가 쭉 나오면 아유 그냥 대충 읽다가 말지 그냥 안 읽고 넘어가기도 하고, 아니면 거기서 막혀서 더 이상 읽지도 않기도 하고, 아니 이렇게 또 모세오경에는 이렇게 족보가 많이 나오는지. 그 족보에는 여러분 쭉 살펴보면 특이한 구절들이나 특이한 단어들이 나옵니다. 그것들이 그 족보를 이 성경에 있게 한 이유입니다. 오늘도 제가 족보를 읽으면서 주의 깊게 본 구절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차례대로 네 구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볼 텐데요. 먼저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아와 야곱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이다. 레아가 낳은 아들, 딸이 모두 서른세 명이다. 다시 십팔 절 보겠습니다. 이어지는 구절 십팔 절입니다. 시작. 실바와 야곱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이다. 그가 낳은 자손이 모두 열여섯 명이다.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라헬과 야곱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인데 열네 명이다. 마지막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빌하와 야곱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이다. 그가 낳은 자손은 모두 일곱 명이다. 어떤 차이, 어떤, 음, 제가 읽어, 읽, 여러분들 제가 특이하다고 생각된 네 구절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걸 느끼셨습니까? 저와 똑같은 걸 느끼셨을 것 같아요. 자녀들의 어머니의 이름이 계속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웬만한 족보에서는 어머니의 이름은 잘 언급을 안 하죠. 그런데 오늘 특별하게 이 어머니들의 이름들을 계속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아내들, 어머니들의 이름 앞에 누가 나와요? 아버지, 야곱이라는 존재가 등장해서 쌍으로 같이 나옵니다. 야곱이 누구와, 야곱이 누구 사이에서, 야곱이 누구 사이에서, 아니면 누가 야곱 사이에서, 누가 야곱 사이에서. 그 붙어 나오는 여인들의 이름은 레아와 라헬, 그리고 실바와 빌하입니다. 이 이름들은 여러분들이 다 아는 음, 일일 것입니다. 이 야곱과 이 아내들의 관계로 말미암아 지금 이 형제들이 긴 시간 동안 불화했고 고통받아 왔습니다. 야곱과 이 아내들, 아내들의 이름만 여러분 들어봐도 그간에 어떤 많은 일들이 있었는지 다 기억이 나시죠? 우리가 수요예배 때마다 창세기를 보면서 같이 나누었던 야, 그 불화와 갈등과 문제점들이 지금 다 머리에 떠오르실 겁니다. 야곱도 야곱이지만 아내들, 또 이 네 명의 아내들이 받았을 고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내들은 늘상 서로 동료가 아니라 뭐예요? 경계하는, 그리고 또 견제하는 관계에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아들을 많이 낳은 레아가 뭐라 그래요? 내가 이제 이겼도다. 내가 이제 이기었다. 라고 선포하지 않습니다. 아들을, 요즘도 그런가요? 아들을 많이 낳은 사람이 이겼다라고, 네 명과의 경쟁에서 내가 이겼다라고 선포할 만큼 큰 경쟁이 이 네 명의 어머니 여인들 사이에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에 비해 아이를 낳지 못한 고통에 시달렸던 여인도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바로 라헬이었습니다. 야곱에게 가장 큰 사랑을 받았지만 그러나 자식이 없어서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었던 여인이 라헬이었습니다. 빌하와 실바는 그럼 행복했겠습니까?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안주인들의 싸움에 휘말려들어서 강제로 야곱에게 첩으로 주어지고 아이들을 낳은 사람들이 빌하와 실바였습니다. 주체적인 존재로서 인정 못하는 주변인의 삶이었습니다. 그들이 뭔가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성경에는 한 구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이 얼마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었을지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런 가족들 간의 고통과 고난이 형제들 간의 불화와 문제로 불거지게 됩니다. 그중 가장 큰 사건이고 대표적인 사고, 상징적인 사건이 바로 요셉을 이집트의 형들이 팔아버린 사건이죠. 어떻게 동생을, 처음에는 이게 팔아버린 게 순화되어서 팔아버렸지만 원래 형들은 요셉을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했어요. 원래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유다가 중재를 하죠. 죽이면 뭐하니? 그래도 그래도 형제인데 그냥 팔아버리자. 팔아버리자. 그래서 노예상에게 팔아서 요셉은 이집트까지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수많은 형제들, 수많은 아들들이 있었지만, 형제들이 있었지만 한 명 요셉의 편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족이라고는 하지만 철저히 나뉘고 분리되어져 버린 상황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는 교통수단하고 통신수단이 발달되면서 글로벌이라는 말이 진짜 실감나는 때입니다. 전 세계가 활동 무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읽었던 기사 중에 제일 깜짝 놀랐던 기사가 뭐냐 하면, 축구선수 중에 영국의, 영국의 축구선수 중에 굉장히 유명한 선수가 있어요. 베컴이라고. 이천이 년도 때 우리나라에도 잉글랜드 대표팀으로 왔었던 선수인데 이, 이 사람은 엄청 그 축구회가, 축구해가지고 돈을 그렇게 버는지 몰랐어요. 자가용 비행기도 있어요. 그런데 자녀를 유치원을 보내는데 좋은 유치원을 보내겠다고 매일 영국에 있는 집에서 자가용 비행기를 태워서 독일에 있는 유치원까지 아이를 데려다주고 <laughs> 데리고 온다고 합니다. 아무도 안 놀라시네요. 다들 집에 비행기 한 대씩은 다 있으시죠?
놀랍지 않으세요? 시간도 시간이지만 어, 깜짝 놀랐어요. 자가용 비행기를 매일매일 매일 아이를 태워서 독일에 있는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끝나면 독일에 있는 유치원에서 다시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심지어는 여러분들 요즘에 유행인 게 뭐냐면 미국에서 비행기를 타고 유럽으로 건너가서 프랑스에 있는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집에 들어오는 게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세계가 정말 좁아졌습니다. 세계가. 핸드폰만 해도 여러분 핸드폰 하나로 어딜 가든지 간에 인터넷으로 전 세계의 어떤 소식이라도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들을 실시간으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 이 장면들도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유튜브로 지금 생중계가 되고 있어서 유튜브에 접속만 하면 전 세계 어디에 있든지 간에 지금 이 예배를 누구든지 함께 참여해서 드릴 수 있습니다. 전 세계는 이렇게 좁아져 버렸습니다. 좁아진 문제들로 인해서 여러 문제들도 생겼죠. 대표적인 게 바로 코로나죠. 세상이 너무 좁아지다 보니까 감염이 전 세계로 퍼지는 속도도 엄청난 속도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거는 너무 부정적인 거고. 그런데 이렇게 세계가 좁아지고 온 세계를 하나로 묶는다라고 하는 사상들이 이 우리를 다 휘감고 있고 이 세상을 점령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그럴수록 더 혐오, 그럴수록 더 편을 나누는, 그럴수록 더 네 편과 내 편을 나누는 일이 심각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인종 혐오 사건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야, 나는 얼굴이 하얀 사람인데 너는 얼굴이 까만 사람이야. 너는 얼굴이 누런 사람이야. 그러니 내가 우수한 인종, 백인은 우수한 인종이야. 얼마 전에 미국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보셨지만 두 시간 동안 아시아계 사람들을 한 백인 남자가 이십 대 청년이 아무 이유도 없이 지나가면서 막 폭행하고 다녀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다쳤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아시아인이라는 이유 하나만. 우리는 이렇게 달라. 편을 나누고 나는 같은 사람은 같은 편이고 다른 사람은 다른 편이고. 인종뿐만입니까? 종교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나뉘어지고 많이 구분되어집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지 않는 모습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경우도 많이 생깁니다. 우리가 흔히 이슬람의 테러만 경험해서 그렇지 아프리카에 보면 여러분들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기독교를 믿지 않는다고 해서 이슬람 마을을 테러하고 기관총으로 죽이는 일도 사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슬람에 비해서 많이 두드러지지는 않아서 그렇죠.
이렇게 야, 나와 같지 않으면 다른 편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이런 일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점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군산은 살기 좋은 동네니까 그런 일이 없는데 뉴스를 보니까 아이들이 처음 새 학기가 시작되면 자기소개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저는 어디 어디 아파트에 살아요. 아파트 이름을 댄대요. <laughs> 여러분, 아파트가 급이 정해져 있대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떤 아파트가 제일 비싸고 상류층 아파트, 어떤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 이렇게 해서 누구와 놀아야 되고 누구야, 누구와 놀아야, 놀지 말아야 될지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어떤 선생님이 한탄을 하면서 쓰신 글을 제가 읽었습니다. 신문에서. 이제는 사는 집 가지고도 너는 나와 달라라고 편을 나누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로 이 상황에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어느 큰 교회에서 한 청년이 너무 그 목사님을 흠모해서, 큰 교회니까 얼마나 또 설교도 잘하시고 하시겠어요. 너무 흠모해서 먼 길이지만 하루에 두, 두 시간씩 버스를 타고 그 교회에 가서 등록을 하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청년의 모임 시간에 새가족 환영을 하는데 집이 어디세요? 그랬더니 아, 어디 어디예요? 그 다음부터 청년들이 말을 안 걸더래요. 너는 우리와 달라. 교단과 교단이 분리되고 교회와 교회가 분리되고 성도와 성도가 분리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모두 창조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고백들은 어느 순간 그냥 말뿐인 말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집트에 내려가는 명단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위치가 정말, 정말 절묘하지 않습니까? 야곱이 이제 모든 가족들을 끌고 이집트로 들어가려는 찰나였고, 이제 이, 이 명단들이 끝나면 야, 이집트로 내려가서 요셉을 만나고 얼싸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사이에 이 명단들을 넣어놓고 이 명단들을 이제 그 어머니에 따라서 아들들을 나눕니다. 갈등과 분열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사건, 대표적인 주인공인 요셉. 그 요셉을 온 가족이 만나기 전에 이 명단들이 쭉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명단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어머니가 다르니까 그렇게 싸우지. 에이그, 앞으로도 뻔하 뻔짜 다 보나 마나네. 이러기 위해서 창세기 저자는 이 부, 부분을 여기다 넣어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더 중요하게 보았던 구절이 바로 팔 절에 나옵니다. 팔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새 번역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야곱과 그의 자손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다.
이 모든 것들이 어떤 아들들은 라헬의 아들이고 어떤 아들들은 레아의 아들이고 빌하의 아들이고 실바의 아들이지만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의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야곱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구절들을 살펴볼 때에도 레아와 야곱 사이에서, 실바와 야곱 사이에서, 라헬과 야곱 사이에서, 빌하와 야곱 사이에서 어머니의 이름은 쭉 다르지만 아버지의 이름은 누구하고 똑같아요? 야곱이라는 이름 하나로 쭉 똑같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가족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사실 야곱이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기 위해서 한 일이 없습니다. 그는 여기에서 어떤 역할도 하지 못했어요. 그냥 그 갈등과 분열을 더 부채질하는 역할들을 했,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야곱의 이름을 등장시키면서 이 모든 아들들, 이 모든 가족들이 누구의 아들이고 누구의 가족이다? 야곱의 가족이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복수도 또한 다른 형제들의 그 요셉의 복수에 대한 두려움도 이제 다 잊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너희들은 모두 누구의 아들이에요? 야곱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삶, 이집트에서부터 살아가야 할 새로운 삶은 아버지 야곱과 함께 하나 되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창세기 저자가 오늘 이 명단을 여기다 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하신 분이시라고 믿으십니까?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지만 그러나 구원과 생명받음은 나라는 한 존재, 나, 나. 물론 맞습니다. 구원은 나라는 한 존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옆에 뒤에를 살펴보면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주셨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만 구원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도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생명들을 만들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 되어 감싸주고 위로하며 사랑하며 살아주는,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뭐 대한민국 사람이든 군산 사람이든 서울 사람이든 주택에 살던 아파트에 살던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는 한 분 하나님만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어머니가 라헬이든 레아든 어머니가 빌하든 실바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버지가 야곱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형제이고 자매이라는 사실을 오늘 창세기 기자는 이 명단들을 통해서 분명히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없이 끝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사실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향한 그 사랑이 또한 가족과 우리 성도들과 이 세상 모두를 향해 있다는 사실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사랑, 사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을 담고 벽을 깨부수고 경계의 선을 다 지우고 온전히 하나님과 하나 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위로하며 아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화목한 가정, 행복한 교회 이루는 가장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나도 하나님께 구원받았고 우리의 아들들, 딸들, 남편, 아내, 우리의 손주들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임을 인정하는 것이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첫 번째 우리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는 지금 내 옆에 앉아있는 사람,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어떤 모습으로 있던 어떤 상태로 있던 상관없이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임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 출발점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모쪼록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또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창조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